이제야말로 평양성을 칠 때이옵니다.
명나라 장수 조승훈은 싸울 뜻이 없이 빈둥거리기만 하고 있질 않소이까? 대체 무슨 힘으로 평양을 친단 말이오이까?
싸우게 해야지요. 허나 저들이 싸우지 않겠다면 우리 조선군만의 힘으로라도 평양을 쳐야 합니다.
그러하옵니다, 전하. 그것이야말로 이순신, 권율 그 두 장수의 값진 승리를 무위로 돌리지 않는 길이옵니다.
<laughs> 이순신이 또다시 승첩을 하였다지요. <laughs> 그래도 사람 죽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아니 그렇소이까? 그자를 불러 올리세요. 아무리 보아도 그만한 장수가 없는 듯 싶으니 근황은 그자가 하는 것이 적합지 않을까 여겨집니다만.
하면 장군께서는 그만 명국으로 돌아가시는 것이 좋겠소이다.
이보시오!
장수가 싸울 뜻이 없다면 전장에 머물 연유가 없지요. 장군께서는 왜군과 싸우러 오셨소이다. 그 대의를 잊고 계신 것은 아니오이까? 장군께서 싸우지 않겠다면 이제 우리 조선군만의 힘으로 평양성을 칠 것이오. 내 그를 알리러 왔소이다.
<laughs> 과연 그리 될까요?
조선군 전체가 전멸하는 한이 있어도 이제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다행히 우리 조선군이 이겨 평양성을 수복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이겠으나 혹여 우리가 대패하여 그 전선이 의주까지 밀리게 된다면 그 다음은 명국이 될 것이오.
과연 조승훈이 평양을 치려 하겠습니까?
치지 않을 수 없을 게야. 명나라 조정이 조승훈을 파견한 연유가 어디 있다고 보는가? 진정 이 나라 조선을 구하기 위함이겠는가?
요동을 걱정한 때문이겠지요.
저들은 결코 자국의 영토가 전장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아. 만일 요동이 공격받게 된다면 조승훈은 그 책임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을 게야. 그것을 누구보다도 조승훈 그가 잘 알고 있겠지.
자, 들지.
전장이란 말이야. 참으로 피곤한 곳이야. 승전의 장수에게도 그러하거늘 패전지장이야 말할 필요조차 없겠지. 어서 들래도. <laughs> 와키자카, 사무라이에겐 말이다. 패배란 가장 큰 불명예야. 그렇지 않은가? 명예가 사라졌을 때 죽음이야말로 가장 큰 구원이지. 죽음은 지옥으로부터 몸을 숨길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야. 그렇지 않으냐?
잘 알겠습니다. 제가 할복하겠습니다. 죽음으로 불명예를 씻겠습니다.
이보게 쇼타이, 와키자칸 말이야. 나의 가신이랄 수가 없겠어. 이 히데요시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구만. 그렇지 않은가?
전하,
밖에 누구 없느냐? 이놈을 당장 끌어내!
주군, 부하들은 죄가 없습니다. 모든 건 제 불찰입니다. 할복을 해야 하는 건 접니다, 주군!
죽음은 내 놈에겐 지나친 사치다, 와키자카. 나와 우리 일본국에 참을 수 없는 치욕을 안겨준 내 놈에게 그리 융성한 대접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 무엇들 하는 게야? 어서 배를 가르지 않고서.
주군!
어서 시행치 못할까?
주군, 제발. 저들은 죄가 없습니다. 저를 죽게 해주십시오. 제가 책임을 지게 해주십시오, 주군.
나는 내 놈에게 사무라이의 어떤 명예도 허락할 생각이 없다. 내 놈이 가장 아끼는 것부터 아주 철저하게 부숴버릴 게야. 이를 악물고 쓸개를 씹으며 불명예를 견뎌보아. 평생을 지옥 속에서 살아보아. 그게 내 놈에게 내리는 나의 벌이다.
주군. 오가와! 마가메!
오늘부로 해전은 없다. 더 이상 우리 일본군에게 수군도 없다. 바다에서 싸우지 마라. 이순신과 싸우지 마라. 이순신 그놈에게 더 이상 나의 군사, 아니, 우리 일본군의 목숨을 내주지 마라.